샬롬, 예수 더 알기 원하네 찬양하는 장미경입니다. 한 주간도 주님과 함께 누리며 사셨나요? 1998년 남편과 함께 한국행 비행기를 타고 가고 있었습니다. 창가 자리에 전도 대상자가 앉길 기도하고 있었는데 마침 예쁘장한 자매가 앉았습니다. 우리 뒷자리에 인도 사람이 신발을 벗자 발냄새가 혼미할 정도로 나서 남편이 덕분에 웃기는 얘기를 많이 해주어서 같이 웃으면서 자매님이 마음문을 활짝 열어주었습니다. 자매님이 복음을 듣고 성령님의 감동으로 예수님을 믿고 같이 영접 기도를 할 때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남편도 너무 기뻐서 제게는 비싸서 사주지 않는 향수를 선물하며 오늘은 자매님의 영적 생일이니 선물을 드립니다. 오늘은 발냄새 때문에 이 향수를 드렸는데 몇 년 후에는 그리스도의 향기로 인해 자매님의 삶이 이 향수보다 더 향기로우시기를 바랍니다 하며 축복을 해주었습니다. 이대우 목사님의 시입니다. 벌과 나비는 예쁜 꽃을 찾지 않는다. 향기 있는 꽃을 찾는다. 그렇다면 우리도 얼굴 주름과 흰머리와 몸매와 옷에만 신경 쓸 게 아니고 내게서 믿음의 향기가 나는지 그것을 신경 써야 되지 싶다.
주님이 주시는 사랑과 나에게 주시는 감사와 때론 절망 가운데 거해도 나에게 주시는 소망이 하루하루 옮기는 발걸음 주님의 지혜로 가오니 가는 곳 그 어디든지 주님 나와 함께 하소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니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주 뜻 드러나게 하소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스러운 향기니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사랑 전하게 하소서. 하루하루 옮기는 발걸음 주님의 지혜로 가오니 가는 곳 그 어디든지 주님 나와 함께 하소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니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주 뜻 드러나게 하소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스러운 향기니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사랑 전하게 하소서.
사랑 전하게 하소서.
박흥신 선교사님의 글입니다. 내가 차를 훔쳤어요. 벌써 2시간 그는 거리에 서 있는 빨간 차 한 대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지금 그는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에 발이 묶여 있습니다. 폭탄은 여기저기서 터지고 머리 위에서는 수시로 미사일이 떨어졌죠. 가족과 함께 방공호에 피신해 있던 그는 상황이 악화되자 키이우를 떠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차량도 휘발유도 구하기 어려웠죠. 그때 눈에 띈 것이 엉망이 된 도로에 서 있는 빨간 차 한 대였습니다. 시동장치에는 열쇠가 꽂혀 있었고 기름도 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마치 어딘가로 떠나기 위해 대기 중인 차량처럼 말입니다. 지켜보던 그는 차를 훔치기로 결심합니다. 이대로는 러시아의 폭탄에 가족 모두 몰살을 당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2시간 후에도 차량 주인이 나타나지 않자 그는 차를 훔쳐 가족과 떠났습니다. 키이우에서 남서쪽으로 200km 떨어진 빈니차에는 친척이 살고 있었습니다. 무사히 키이우를 빠져나오긴 했지만 그는 차를 타고 가는 내내 죄책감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가 차를 훔친 탓에 누군가 키이우를 탈출하지 못하고 목숨을 잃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차를 뒤진 끝에 글로브박스에서 차주의 전화번호를 찾아냈습니다. 미안합니다. 내가 가족을 구하기 위해서 당신 차를 훔쳤어요. 전화를 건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차주인의 첫마디는 뜻밖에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였습니다. 차주는 주춤대는 그에게 걱정 마세요. 내게는 차가 4대가 있었고 우리 가족들은 그중 한 대인 집차로 이미 탈출했습니다. 라고 안심시켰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덧붙였죠. 나머지 차는 기름을 채우고 열쇠를 꽂은 채로 각각 다른 장소에 세워뒀습니다. 글로브박스에는 내 전화번호를 남겼고요. 나머지 3대의 차량들에서 전부 연락이 왔어요. 곧 평화가 올 거예요. 몸 조심하세요.
차주인은 누군가 차를 훔쳐주기를 간절히 기도했던 겁니다. 차를 훔쳐 포탄이 쏟아지는 전쟁터를 탈출하기를, 한 명이라도 더 살아남아 주기를, 그래서 전쟁 없는 세상을 다시 만나기를 바란 겁니다. 이 사연은 우크라이나의 전직 외교관인 올렉산드르 세르바가 지난 5월 2일 빨간 차량 사진과 함께 트위터에 공유하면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차를 훔친 이가 누구인지, 차량 주인은 또 누구인지, 그들이 여전히 생존해 있는지 아무것도 확인되지는 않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끔찍한 학살과 죽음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름 모를 우크라이나 차주의 이야기는 희망을 품게 합니다. 인간은 어리석어서 21세기에도 죽고 죽이는 전쟁을 계속하지만 그런 절망 속에서도 세상에는 누구라도 사람이라면 반드시 살아주기를 간절히 바라는 작은 영웅들이 있습니다. 생명을 구하겠다는 일념으로 지옥 같은 도시 곳곳에 기름을 채운 차들을 세워둔 그 우크라이나 시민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는 한 인류에게는 아직 희망이 있다고 믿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임병욱 목사님의 묵상글입니다. 자전거 경매. 외국의 어느 자전거 경매장에서 있었던 일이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매장에 몰려들어 좋은 자전거를 싼 값에 주려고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어른들이 주 고객인 그 경매장 맨 앞자리에 한 소년이 5달러짜리 지폐 한 장을 손에 들고 앉아 있었습니다. 경매를 시작한다는 경매사의 말이 떨어지자마자 소년은 제일 먼저 손을 번쩍 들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5달러요. 그러나 곧 옆에서 50달러라고 외쳤고 자전거는 그 사람에게 낙찰되었습니다. 두 번째 자전거를 경매한다는 알람 소리가 들렸습니다. 역시 소년은 제일 먼저 손을 들고 5달러요를 외쳤습니다. 하지만 자전거는 역시 훨씬 큰 금액을 부르는 사람의 차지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계속 경매는 이어졌고 그때마다 소년은 제일 먼저 5달러요 라고 외쳤지만 계속해서 그 이상의 가격으로 팔려나갔습니다. 경매사가 안타까운 듯 소년에게 슬쩍 말했습니다. 꼬마야, 자전거를 사고 싶거든 50달러나 60달러쯤 값을 부르거라. 그 돈으로는 자전거를 살 수 없어. 가서 부모님께 돈을 더 달라고 하렴. 그러자 소년은 울먹이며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아저씨, 제가 가진 돈이라곤 이것이 전부예요. 전 부모님이 안 계시고 아픈 제 동생에 꼭 자전거를 사주기로 약속했단 말이에요. 경매는 계속되었고 여전히 소년은 자전거를 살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소년은 멈추지 않고 계속 5달러를 외쳐댔습니다. 한참의 시간이 흐르자 소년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그 소년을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그날의 마지막 자전거 경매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날 나온 자전거 중 가장 좋은 자전거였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자전거입니다. 이 제품을 사실 분은 값을 불러주십시오. 경매사가 말이 떨어지자마자 역시 소년이 제일 먼저 5달러를 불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목소리에 힘도 없고 풀이 죽은 작은 소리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경매장 안이 쥐 죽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아무도 더 이상의 다른 값을 부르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경매사가 말했습니다. 5달러 나왔습니다. 다른 금액 더 없습니까? 다섯을 셀 동안 아무도 없으면 이 자전거는 어린 신사의 것이 됩니다. 사람들도 모두 숨을 죽인 채 경매사와 소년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5, 4, 3, 2, 1.
마침내 그 자전거가 소년에게 낙찰되었다는 경매사의 말이 경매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아픈 동생에게 자전거를 사주겠다는 형의 꿈이 이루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일제히 자리에서 일어나 소년을 향해 열렬한 박수를 보내며 환호했습니다. 아픈 동생을 향한 애절한 사랑과 끈기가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감동을 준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요한 1서 4장 10절 말씀. 그 사랑으로 인해 오늘도 행복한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복음을 나누며 생명이 살아나고 사랑을 나누며 이곳에 하나님 계시도다. 나의 오병이여 아주 작은 힘이라도 주 앞에 드릴 때 하나님 넘치게 하시리라. 우리 함께 나눠요 그 사랑, 내가 먼저 받은 하나님 사랑. 우리 먼저 그 사랑 나눌 때 사랑의 하나님 모든 사람 알게 되리.
나 가진 모든 것 하나님이 맡기신 것 움켜쥐지 않고 내 것을 나눌 때 행복하리. 내 작은 나눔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네. 순종의 나눔이 세상을 행복하게 하리라. 우리 함께 나눠요 그 사랑, 내가 먼저 받은 하나님 사랑. 우리 먼저 그 사랑 나눌 때 사랑의 하나님 모든 사람 알게 되리. 우리 함께 나눠요 그 사랑, 내가 먼저 받은 하나님 사랑. 우리 먼저 그 사랑 나눌 때 사랑의 하나님 모든 사람 알게 되리. 사랑의 하나님 모든 사람, 모든 사람, 모든 사람 알게 되리. 나눠요 그 사랑, 나눠요 그 사랑, 나눠요 그 사랑, 나눠요 그 사랑, 나눠요.
임병욱 목사님의 묵상글입니다. 토요일 늦은 오후, 저를 많이 사랑해 주시는 늙으신 권사님께서 교회를 방문하셨습니다. 오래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전도사와 주일학교 부장으로 만난 권사님이십니다. 세월이 많이 흘렀는데도 가끔씩 전화를 주시면서 제 안부를 물으시곤 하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전화도 없이 허르스만 옷차림으로 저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혹시 다단계 물건을 팔러 오신 것일까? 보험 하나 들어달라고 오신 것일까? 자식들에게 쫓겨났다고 재워달라고 오신 것일까? 아니면 짧은 순간에 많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설교 준비를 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있었지만 그래도 많이 반가워서 권사님과 마주 앉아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제 예상이 모두 빗나갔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어젯밤에 주무시다가 꿈을 꾸셨는데 하나님이 제게 가서 자동차 기름을 가득 넣어주고 오라 해서 한참을 생각하다 오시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차 한 잔도 다 마시지 못하고 저를 끌고 주유소로 향했습니다. 이 동네의 주유소는 기름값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저는 일부러 조금 멀리 떨어진 곳으로 기름을 넣으러 가곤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시간도 없고 권사님을 모시고 그 먼 곳까지 다녀오기도 번거롭고 해서 가장 가까운 주유소에 들렀습니다. 마침 제 차에 기름이 거의 바닥나 있었지만 이곳 기름값도 비싸고 권사님의 부담도 덜어드릴 겸 주유원에게 20리터만 넣어달라 했습니다.
하지만 권사님께서는 한사코 한가득 넣으라며 주유원을 채근했습니다. 주유를 다 마치고 주유원이 큰 소리로 54리터 들어갔다며 금액을 말했습니다. 그런데 권사님이 꺼내 드신 지갑에는 10,000원짜리 3장이 전부였습니다. 그것으로는 턱도 없는 돈이었습니다. 아뿔싸. 권사님께서도 당황하시면서 그 돈이면 충분히 자동차 가득 기름을 넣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낌새가 조금 이상해서 권사님 몰래 아들 집으로 전화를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권사님이 치매 증상이 와서 정신이 오락가락 하신다고 했습니다. 외출을 못하시게 잘 단속을 하던 차에 어느 틈에 나가신 것 같다고 아들이 더 놀랬습니다. 그러면서 아들이 덧붙이는 말에 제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어머님이 치매 증상이 오신 후부터는 목사님만 찾습니다. 목사님께 빚진 게 많다고 죽기 전에 그거 갚아야 한다고 말입니다. 주보를 만들고 설교를 준비하는 내내 복잡한 생각에 눈물이 났습니다. 주여, 제가 무엇이라고 이런 사랑을 받습니까?
기쁨이 배가 되고 슬픔이 반이 되는 나눔의 비밀을 아는 그대여, 슬기로운 비결을 신비로운 기적을 모두에게 보여주고 있네요.
가진 게 많아서도 시간이 남아서도 아니란 걸 잘 알고 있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아무나 할 수 없는 사랑을 실천하는 그대죠.
예수 더 알기 원하네 제작 진행에 찬양하는 장미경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샬롬.
사랑해요.
고마워요. 어두운 세상 환하게 밝히는 그대, 미소 가득한 얼굴, 곱게 맺힌 땀방울, 아름다운 사랑 바로 그대죠.